안녕하십니까, 이 대표입니다. 이번엔 쇼룸 꾸미기에서 이제 한쪽 벽면은 다 마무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바닥을 이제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때 말씀드린 거에서 이제 추가적인 부분이 있어요. 이쪽이 콘크리트 바닥에 샌드위치 판넬로 이 공간을 지금 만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바닥 조인트 부위, 콘크리트하고 샌드위치 판넬이 만나는 이게 조인트 부위에 빈 공간을 WPM 003 동업방수제를 사용을 할 건데, 그 다음에 SK90으로 방수 테이프까지 작업을 할 텐데요. 일단 조인트 부위에 공간이 비어있는 상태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거기는 이제 테라코의 T1이라는 제품으로 실링 처리를 한번 한 다음에 거기에 프라이머를 바르고 WPM 003하고 SK90 방수 테이프를 같이 진행을 한 후에 몰탈 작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압착 시멘트로 한번 바닥을 시도를 한번 해봤어요. 이거는 철거를 하고 나서 정리를 하고 줄눈이랑 뭐 이런 잔여물들 이제 이런 것들 다 깨끗이 청소한 다음에 프라이머를 전체적으로 하고 몰탈 작업을 하는 걸로. 물이 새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고 습도나 단열에도 생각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항상 문제는 벽과 벽이 만나는 조인트 부위하고 벽하고 창호하고 만나는 부분, 이거를 굉장히 잘 하셔야 방수는 물론이고 단열하고 결로까지도 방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이 부분만 철거하고 정리하고 테라코 T1 초속경 크랙 실란트 보수제를 이용해서 이 창호 부분까지 같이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철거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는 다 끝났고요. 이제 청소까지 마쳤습니다. 이제 이쪽 모서리 부분은 크랙 실란트 이제 T1, 이게 이제 초속경 크랙 보수제거든요. 되게 부드러워요. 이제 크림 타입까지는 아니어도 잘 짜지더라고요. 그리고 빨리 굳는 장점이 있습니다. 탄성도 아주 좋고요. 전에도 이제 사용을 해봤었는데 아주 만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미리 방수 처리하기 전에 전처리로, 그 이유는 판넬이 바닥면에 붙어 있고 바닥면하고 조인트 부위에 충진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깊숙이 좀 침투해서 또 다른 문제를 방지하기 위한 보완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에 1차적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근데 이걸 좀 더 가득 채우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리콘 건을 이용해서 이제 잘라 주시고, 구찌는 좀 넓게 좀 해야 되니까요.
대각으로만 자르면 얼추 맞거든요. 마음에 안 들면 실리콘 헤라를 이용해서 이제 마감을 하셔도 되고요. 청소기로 다 밀었기 때문에 이제 먼지는 없는 상태거든요. 헤라로 눌러주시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접착이 되거든요. 너무 세게 누르면 파이기 때문에 살짝 힘 조절을 해서 이렇게 쭉 가시면 되고, 네, 헤라를 사용을 하면 마감도 예쁘게 나오게 되는 거죠. 벌써 막 실리콘 주위에는 굳었어요. 굉장히 빨리 굳네요. 이런 이제 만나는 조인트 부위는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이제 놓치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 뭐 헤라도 있고 안 예쁘더라도 물티슈로 좀 닦아내서 정리하는 걸로. 자, 뭐 이런 식으로 뭐 긁어 주셔도 되고요. 칼로 뭐 정리해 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깔끔하게.